네, 상부 체결형은 이와 같은 부속이 들어있어요. 네, 이 부속을 위치를 잘 보세요. 넓적한 면이 예, 나오도록 이렇게 체결을 합니다. 네, 그냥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네, 침을 발라주든지 하고 이렇게 밀어넣고요. 마찬가지로 볼록한 부분에 침을 발라서 네, 이렇게 밀어넣고 있습니다. 네, 다음 이제 이 부속을 체결을 하는데 나사와 톱니가 있는 위치를 맞춰서요. 네, 이렇게 일단 대략적인 위치를 잡습니다. 이렇게요. 네. 이 폭과 지금 새로 낀 부속이 폭이 맞아야 돼요. 이렇게 안 맞으면 조이질 않겠죠? 네, 그리고 구매를 하시면 네, 거기에 설명서가 있으니까 네, 그걸 참조하셔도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좋아요. 손으로 돌리면 한참 돌려야 되기 때문에 대략적인 센터와 위치를 가늠을 하시고요. 근데 저는 이미 좀 이미 숙달된 조교라서요. 대충 위치를 잡고 네, 위치를 잡고 조여줍니다. 또 안 조여지냐? 아, 부속이 불량인가 보다 이거. 조여주고, 네, 여기 날, 두 개의 날이 네, 이 방향과 맞게 쓱 네, 빼주면 상부 체결형 변기 커버 네, 조립이 끝납니다.